사실 이제 우크라이나 분들을 위해서도 세계의 합리적인 평화를 위해서 이제 불의를 위한 평화는 무조건 벗어나야겠지만서도요. 그러니까 정의를 위한 평화를 위해서도 사실 우크라이나의 상황이 우크라이나 쪽 입장에서 굉장히 곤란하게 된 건 사실이에요. 여기서 이제 빠져나갈 수가 없는 게 일단 민심이 너무 안 좋아요. 글로벌 민심이 우크라이나를 위해 싸워줄 사람이 없다는 거야. 무기만 주는 건 솔직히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뭐 게임하듯이 스포츠 경기하듯이 보는 거고요. 요즘은 공중파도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더라고요. 뭐 사실 한국 공중파뿐만 아니라 영국의 공중파분들도 무슨 뭐 스포츠 게임 보듯이 내가 뭐 포켓몬 경기보다 못하지. 왜냐면 포켓몬은 그래도 포켓몬은 내 친구라는데 그냥 무기 줬으니 너네가 무기로 뭐 스포츠 경기 한번 해봐라. 사람들 서로 이제 전쟁이라는 스포츠를 한번 해봐라. 뭐 이런 식으로 즐기시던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벌 받으실 일이죠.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제 여기서 이제 차라리 내일이라도 그냥 끝내버리는 게 낫는데 뭐 민간인 피해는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무기만 가지고 사람이 들어가야 전쟁이 끝나죠. 사람이 점령해야. 근데 사람이 이제 없는데 뭐 어떻게 점령을 해 서로서로. 무기가 들어가면 무기 뭐 그래 최신 무기 뭐 폴란드 흑표 1000대가 아니라 흑표 1000대 받고 뭐 레오파드 2 2000대 받고 미국 M1 에이브럼스 3000대 받아. 뭐 어떻게 해야 할 건데 그걸로 사람이 없는데 무기만 주르르 모스크바로 굴러 들어가면 그 모스크바 이제 우크라이나 땅에 반대로 모스크바 사람들이 우르르 키예프 키이우 몰려 들어가면 그 뭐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땅 돼. 명분이 있어야지 지속을 하죠. 서로 서로 뭐 솔직히 러시아 편에서도 싸우기 싫고 사람들이 우크라이나 편에서도 싸우기 싫으면 명분 잃은 전쟁이죠. 글로벌 전쟁. 명분 잃은 글로벌 전쟁 치고 지속된 전쟁이 없고 역사상 뭐 명분이 있어야죠. 명분이. 솔직히 겉에서 보면 다 똑같은 러시아 사람 아니야. 아, 뭐 알겠어요. 우크라이나 분들이 저 우크라이나 분들을 다 이해해요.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분들을 100번 이해하니까 이런 말 하는 건데 솔직히 이거는 우리가 대한민국이 북한이랑 전쟁한다 하더라도 똑같을 것 같아요. 마찬가지로 우리가 북한이랑 아무리 전쟁하면서 밖에 하소연한다 한다 치더라도 다른 사람이 보기엔 솔직히 그냥 한국인들끼리 싸우는 거지. 그리고 게다가 한국은 이름도 그냥 남북이잖아. 남북. 북이랑 남이랑 싸우면 뭐 한 11호 정도로 생각할 수는 있겠네요. 그러니까 이게 아무 의미가 없죠. 물론 우크라이나 분들을 생각하는 게 있죠. 다 이해가, 그 우크라이나, 솔직히 우크라이나 분들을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야. 설령 러시아를 완전히 지지한 러시아인이라 하더라도 어느 정도 우크라이나 분들이 이해할 거야. 근데 전쟁은 과연 이해할 수 있냐? 근데 이해하는 거랑 전쟁을 지속하는 거랑 좀 다르죠. 전쟁을 지속해야 된다? 전쟁 명분이 나토 가입? 거기서부터 머리 기우뚱거리기 시작하죠. 나토가 뭐길래? 나토가 종교인가? 뭐 이런 생각 들고 좀 애매하죠. 이해는 가는데 그냥 다 말은 하고 싶지 않은, 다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. 뭐 다음 올림픽 때 손에 서로 손잡고 마주치면 얼마나 좋아요.
그런 걸 원하지 누가 싸우는 걸 원하겠어. 뭐 철없으신 분들이나 스포츠 경기처럼 뭐 700m 활강포가 뭘 맞췄니 못 맞췄니 어쩌라고. 관심도 없어요. 흑표가 수출 뭐 무기가 잘 있거라며, 평화를 <laughs> 사랑하는 민족이라며. 자기 평화만 사랑하고 남의 전쟁을 스포츠로 즐기면 어떡해. <laughs> 그러면 안 되죠. 평화민족이면 글로벌 평화를 위해 이제 신경을 쓰셔야죠. 동아시아 평화는 이제 충분히 한국이 지켰으니 그런 입장에서 조금 균형감 있는 외교가 필요하죠.